什么色系？<noise> <noise> <noise> Thank you. Thank you. Are we after a table today? Yes, please. Yeah, just team. two people? Two people, yeah. It's about a 10 15 minute wait at the moment. Is that okay? Can I get a name? David. David. Wonderful. Great. So, what you guys can do, feel free to. 이거 되게 한국의 궁 같아, 궁. <목소리> 아트 갤러리에서 한몇 시간을 돌아다닐 때는 지쳐가지고 짜잔 근데 제가 멜번에 한 여러 번 여행 왔는데도 제가 아트 갤러리를 안 갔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컬렉션이 되게 많더라고요 모네? 모네도 있고 피카소도 있고 되게 여러 작품들도 많고 볼거리도 많은데 그게 공짜래요 그래서 멜번 놀러 오시는 분들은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래요 저는 라스베리뭐였지 스프라이트 레모네이드. 아, 레모네이드랑 지민이는 아이스 모카고 저희는 새우 템프라를 하나 시켜서 나눠 먹고 그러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무슨 햄트 같아요. 응? 텐트 같아요. 음? 같아. 음? 같아. 여기 여기 프라운 템프라 프라운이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. 우리가 완전 ASMR인데 <laughs> 진짜 많아 뜨거워 너무 맛있어 음. 음. 해자네요 해자 새우 템프라 엄청 새우가 음. 왕새우 다 먹었습니다 저희는 <laughs> 이번에 제가 구입한 파자마 이 세일을 해 가지고 이게 49구이라고 되어 있는데 29구에 팔았어요. 그래서 지민이도 파자마가 하나 필요했고 찢어져 가지고 저도 약간 제대로 된 파자마가 없어서 하나 구입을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팔아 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산 사이즈는 미디움이고요. 임신 7개월이라 배가 나와 가지고 어 미디움 정도는 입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미디움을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어제 잠시 그 컨버스 아울렛에 들렸어요. 그래서 친구가 아기를 낳아가지고 친구 거. 제가 요즘에 컨버스 운동화를 너무 갖고 싶었는데 어 구입을 하나 했어요. 거기서 세일하고 있는 걸로 구입을 했는데 약간 겨자색? 근데 이런 거는 약 뭐랄까? 음, 플레인한 색은 아닌데, 청바지 같은데 되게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. 네. 저는 아까 전에 지민이가 출근할 때, 오늘 12시까지 출근하면 돼가지고, 같이 나가서 약간 브런치 같은 거, 점심 같은 걸 먹고 왔는데, 아이스 초콜렛을 스타벅스에서 사왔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서브웨이에요. 솔롱을 시켜가지고, 반 개는 먹고, 반 개는 나중에 출출할때또 먹으려고, 긴 거를 사왔는데, 남은 반 개를 먹으려고 합니다. 약간 눅눅해진 것 같아요. <laughs> 원래 딱 만들었을 때 먹어야지. 맛있는데. <laughs> 왜 이렇게 야채를 많이 줬지? 너무 야채 많은 거 아닌가요? <laughs> 아무튼 저는 이거를 먹으면서 스타벅스 아이스 초코랑 같이 마시면서 먹겠습니다. before going out because I've never, I've never done anything like that before. I've done a lot of things on myself, but on other people, that's a whole new terrain. And I just wanted to thank everyone that came out and supported. It was such an amazing, great group, and I love that. I got like to have a moment with all of y'all. It was just like a really intimate setting. It felt really good to, like, expand myself and go outside my comfort zone. If someone would have asked me to do this last year, I would have said, like, no, I don't feel comfortable doing that. But I like to just continually push myself to do things that frighten me, so that way I 짠! 오늘은 크림 파스타! 요즘에 파스타를 정말 자주 먹는 것 같은데 간단해서 좋은 것 같아요. 크림 파스타는 저번에 제가 브이로그에서 알려드렸던 스위치 칠리 소스를 넣어서 만들었고요. 고기 없이 버섯, 시금치, 브로콜리, 양파, 마늘만 넣어서 만든 파스타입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